세척하는 방법은 시계 사이에 휴지를 이렇게 깔으신 다음에 여기다가 촉촉하게 뿌려줍니다. 지금은 이제 잘 모르겠지만 여름 되면 이 틈 사이에 때, 살균, 냄새 이런 것들이
예,
까맣잖아요, 그 안에.
나옵니다. 근데 뭐 시계 세척하기 위해서 초음파 세척하기 위해서 시계방 가지 않습니까?
예, 예, 맞아요.
그런데 가서 나오는데 때가 이렇게 순식간에
음,
어.
때가 이렇게 이렇게 나옵니다.
오.
어, 더러워.
네.
이런 걸 차고 다녔어?
<laughs> 네. <laughs> 잘 모릅니다, 이게. 이 틈 사이의 작은 때들은 웬간해서는, 여기다 또 한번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작은 때들은 웬간해서는 잘 모릅니다. 이게 세균도 있고요. 애기들이 아빠들 시계를 좋아합니다. 막 물고 빨고도 하고 그러는데 여기 더러운 걸 먹을 수도 있거든요. 위험합니다.
우유기가 자꾸 빨아먹을 수 있어.
살살만 두드려줘도 아쿠아낙스는 물의 입자보다 한 30분의 1 정도 작습니다.
음.
작은 입자들이 시계 틈 사이에 파고들어서 때들이 이렇게 우수수 나옵니다. 그리고 요 물을 만들기 때문에 전혀 이 시계에 손상을 준다든지 어떤 해가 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뿌리신 다음에 요건 이제 물입니다. 물에다가 놓고 잘 흔들어 주시면 마무리로 잘 나올 겁니다. 이 사이에 때가 이렇게 많았나 싶을 정도로 아마 깜짝 놀라시지 않을까.
오, 나오네.
아, 좀 청소 좀 하고 살아.
어,
기존에는 이런 솔루션 방법이 없었습니다.
이야, 장난 아닌데?
어,
네. 특별한 약품으로 비빌 것도 없고 초음파 세척이 필요 없습니다.
음. 와, 되게 많이 나오는데?
오, 동이 와서 봐라.
누가 이게? 야, 내 시계 이래 더럽다.
이야, 야.
심지어 이런 시계를 차고 다녔단 말이야.
닦고 나면 시계에서 광이 나고, 그죠?
어, 그러네. 예.
시계 사이에 미세한 기스 사이에 있는 찌든 때, 세균, 기름들이 쏙 빠집니다.
어, 이물질인가요?
네, 이런 이물질들이 이 안에 잔뜩 있었습니다.
야,
이런 걸 차고 다녔어. 아유.
여기 보세요. 끝도 없이 나옵니다.
어.
야.
야, 누가 보면 사장님하고 이렇게 사전에 짜고 이렇게 시계다 뭐 하는 거 같겠다.
<laughs> 네, 도저히 뭐 그럴 수가 없었습니다. 시계의 때들은.
예.
네.
원래 시계대가 많아요.
네, 근데 어떻게 방법이 없습니다.
네, 방법이 없어서 그냥.
뭐 저리 많이 나와.
네, 방법이 없습니다. 이거 그냥 매니아들은, 네,
방법이 없다. 그냥 버려라.
와이프한테 얘기했다 시계 갈아달라고 얘기했는데.
이거 계속 뿌린 다음에 계속 몇 번 하시면 진짜로 깨끗한 새 시계로 태어납니다.
예, 예. 어, 이거,
어, 진짜 그러겠네.
어떠세요?
이거 몸에 뿌려도 돼요?
네, 존재 전혀.
몸에 뿌리면 때도 나와요?
아예 사람이 닦는 건 아니고요. 네, 이거는 어떤 물체에 닦는 거고, 이만큼 해가 없다라는 거. 네, 그죠?
더럽다.
네, 그겁니다.
아.
아쿠아낙스.